즐거운 수학 시간, 생각이 깊어지는 수학 시간을 시작해 봅시다.
우리 선생님의 초상권과 저작권을 지켜주세요. 첫째, 사진과 동영상을 캡처하지 않아요. 초상권을 지키는 일은 나와 타인 모두를 지키는 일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요. 둘째, 허락 없이 자료의 유포와 판매는 안 돼요. 수업 자료는 소중한 지적 재산이에요. 허락 없이 유포하거나 판매는 불법입니다.
2단원 각도 9차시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일까요? 수학 52에서 53, 수학 52쪽과 53쪽이에요. 다시 야구장에 갔네요. 야구장 전광판이 보이는 도형은 사각형입니다. 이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일까요? 삼각형에서처럼 그려서 각도기를 이용해 재보기도 하고 또 오려서 각을 모아보기도 해봅시다. 얼마인지 알아보아요. 다 공부가 끝난 후에는 수학익힘 34에서 35쪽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9차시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일까요? 학습 문제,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알아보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해 볼게요. 52쪽 맨 위에 보면 야구 경기장의 전광판 모양이 보이네요. 사각형이에요. 이 사각형 네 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일까요? 야구 경기장의 전광판에 보이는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일까요? 야구 경기장의 전광판에 보이는 사각형 안에 4개의 각의 크기의 합. 전광판 모양은 어떤 모양인가요? 그렇죠. 사각형 모양이에요. 야구 경기장에 있는 다른 사각형 모양을 찾아볼까요?
광고판, 입장권, 계단, 내야, 내야는 야구 경기장 안쪽이죠. 이런 것들이 모두 사각형이었네요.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삼각형처럼 각도기로 4개의 각의 크기를 잰 뒤에 더하면 됩니다. 해볼까요? 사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을 알아보기 위해서 각도기를 준비해주세요. 또 자와 연필도 종이도 준비해주세요. 52쪽 아래 활동입니다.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을 알아보기 위해서 서로 다른 도형 두 개는 그려봐요.
서로 다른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을 알아볼까요? 먼저 종이에 사각형을 그려요. 네 각의 크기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해요.
전광판 속 4개의 각의 크기의 합은 105도, 75도, 75도, 105도로 360도였어요. 여러 개의 사각형을 그려 네 각의 크기의 합을 비교해보세요.
동영상을 잠시 멈추고 종이에 사각형을 그려 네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해보세요. 사각형을 그려 네 각의 크기의 합을 구했나요? 다음 영상을 보면서 내가 구한 답과 비교해보세요. 동영상을 잠시 멈추고 종이에 사각형을 그려 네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해보세요. 사각형을 그려 네 각의 크기의 합을 구했나요? 다음 영상을 보면서 내가 구한 답과 비교해보세요. 친구가 그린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을 살펴볼까요? 90도, 90도, 111도, 69도. 90도 더하기 90도 더하기 111도 더하기 69도는 360도예요. 여러분이 구한 사각형의 네 각의 합은 얼마인가요?
서로 다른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인가요? 사각형의 모양은 다르지만 네 각의 크기의 합은 360도로 같았어요.
이어서 53쪽 위의 활동을 해보아요. 삼각형에서처럼 다양한 사각형을 그리고 오려서 사각형의 4개의 각을 모아보세요. 몇 도가 될까요?
사각형을 잘라서 네 각의 크기의 합을 알아볼까요? 종이에 사각형을 그려요. 네 각을 서로 다른 색으로 색칠하고 오려요. 사각형을 네 조각으로 잘라요. 네 꼭지점이 한 점에 모이도록 이어붙여요. 동영상을 잠깐 멈추고 사각형을 그리고 오려서 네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해보세요.
자신이 그린 사각형을 이용해서 내각의 크기의 합을 알아보았나요? 종이에 그린 사각형을 오립니다. 내각에 색을 칠해요. 사각형 내각의 조각을 잘라 네 꼭지점이 한 점에 모이도록 그리고 변이 붙도록 이어 붙여봅니다. 여러분이 해본 사각형의 내각을 합하면 어떤 결과가 나왔나요? 그렇죠. 사각형의 모양은 모두 달랐지만 내각의 크기의 합은 360도로 같았어요.
사각형을 잘라서 네 각의 크기의 합을 알아보았나요? 이 활동으로 알게 된 점은 무엇인가요? 맞아요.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360도예요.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 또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사각형을 잘 살펴보면 삼각형 두 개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동영상을 잠깐 멈추고 또 다른 방법으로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해보세요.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인 것을 이용해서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을 구했나요? 친구가 구한 방법을 살펴볼까요?
사각형을 두 개의 삼각형이 되도록 선을 그어서 나누었어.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두 삼각형의 세각의 크기의 합과 같으므로 180도 곱하기 2는 360도가 돼.
지난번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합이 180도라는 걸 알아보았기 때문에 사각형을 두 조각 내면 삼각형 두 개가 모인 걸 알 수 있어요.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을 이용하여 사각형 네 각의 크기의 합을 알 수 있답니다. 사각형에는 삼각형이 몇 개? 두 개예요. 그럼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 곱하기 2 해서 360도입니다. 여러분이 세 가지 활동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런 활동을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을 설명해 볼까요? 사각형의 모양은 달라도 그 안 네 각의 크기의 합은 360도이다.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360도입니다. 그럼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이 360도라는 걸 알았으니 이것을 이용해서 아래의 두 개의 사각형의 나머지 한 각의 크기를 알아보세요.
영상을 잠깐 멈추고 53쪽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네모 안에 알맞은 각도를 구했는지 확인해 볼까요? 세 개의 각이 90도이므로 90도 곱하기 3은 270도예요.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360도이므로 360도 빼기 270도는 90도예요. 영상을 잠깐 멈추고 53쪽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네모 안에 알맞은 각도를 구했는지 확인해 볼까요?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360도이므로 360도 빼기 100도 빼기 80도 빼기 80도는 100도입니다.
그래요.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360도이기 때문에 직각 3개의 나머지 각은 바로 90도였겠죠? 그리고 100도, 80도, 80도라면 나머지 각은 100도였을 거예요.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360도입니다. 따라서 수학책의 나머지 한 각의 크기는 90도였습니다. 그리고 뜀틀의 나머지 한 각의 크기는 100도가 되지요. 여러분도 이렇게 잘 해결해 보았죠?
오늘 알게 된 내용을 한 문장으로 말해볼까요? 모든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360도입니다.
형성평가. 문제 1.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해보세요. 먼저 사각형이 있네요. 각은 4개예요. 그런데 사각형을 점과 사각형에 마주보는 점과 점을 이어보면 삼각형 2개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사각형 4각의 크기의 합은 삼각형 2개의 3각의 크기의 합과 같습니다. 따라서 사각형 4개의 크기의 합은 삼각형 3개의 크기의 합을 합의 2배를 한 것입니다. 그럼 잠시 시간을 내서 풀어볼까요? 자, 삼각형 3각의 크기 합은 얼마죠? 180도예요. 따라서 사각형은 180도가 두 번 있으니 사각형 4각의 크기 합은 360도입니다. 잘 해결해 주었나요? 문제 2번. 사각형이 있습니다. 세 각을 알고 있네요. 나머지 한 각을 구해주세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해결한 후에 다음을 이어보세요. 네, 삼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을 우린 구해봤어요. 삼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인가요? 그렇죠? 360도입니다. 네 각의 크기의 합이 360도니 나머지 80도 빼고 100도 빼고 120도를 빼면 나머지 한 각이 나오겠네요. 그럼 얼마죠? 60도입니다. 잘 해결해 주었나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요. 문제 3번. 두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해봅시다. 기역, 니은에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합은 180도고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 합은 360도입니다. 그럼 잠시 풀어보고 영상을 멈추고 푼 후에 나머지를 봐주세요.
네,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합은 180도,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 합은 360도입니다. 360도에서 자, 두 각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얼마죠? 90도가 두 번 있네요. 하면 기역각과 니은각의 합이 됩니다. 그럼 기역각과 니은각의 합은 180도입니다. 잘 해결해 주었나요? 마지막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사각형이 있어요. 사각형의 세 각을 알아요. 그리고 네 번째 각을 구하면 그 밖의 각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해결한 후 봐주세요. 네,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360도입니다. 모르고 있는 이 각, 이 각을 하면 360도가 되죠. 그럼 이 각은 얼마인가요? 네, 80도네요. 그럼 이 각이 80도니 이 80도에 더해서 180도 반바퀴가 되는 이 각은 얼마일까요? 180도에서 80도를 빼면 100도입니다. 따라서 이 나머지 우리가 알고 싶은 각은 100도예요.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잘 해결했습니까? 자, 모두 공부를 잘 해결해 보았다면 수학 익힘 34에서 35쪽을 스스로 꼭 해결해 봐요. 그리고 어려운 문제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수학 익힘 34에서 35쪽 6문제가 있네요. 사각형이 있어요. 사각형의 네 각의 합은 얼마예요? 360도. 이것만 알면 여러분이 해결할 수 있는 없는 문제는 없을 거예요. 아, 5번이 있네요. 5번을 보시면 사각형을 삼각형 몇 개로 나눴어요? 4개로 나눴어요. 이것만 기억하면 잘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보고 나머지 영상을 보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생각수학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있어요. 안녕.